오늘은 충청 이남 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제주 일부 지역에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오늘 낮에는 전라도에서 비가 시작돼 늦은 오후에는 그 밖에 남부지방과 충청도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오후부터 내일 밤 사이에 남부지방과 제주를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국지성 호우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내일까지 남부와 제주도에는 30에서 80mm, 특히 남해안과 제주 산간에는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충청과 강원도에는 10에서 50mm, 서울 경기도는 내일 5에서 20mm가량입니다. 이미 많은 비로 인해 지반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축대 붕괴나 침수 피해 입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중국 중부지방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오늘 낮 동안에도 박무나 연무가 끼는 곳이 많겠고요. 강원도는 미세먼지 농도가 약간 나쁨 수준으로 호흡기 약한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서울과 강릉 30도, 대구 29도 예상됩니다. 오늘 전해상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요. 남해와 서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진도 해역은 비가 지나겠고 물결은 0.5m 내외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의 날씨입니다.